아이고, 여도 오래됐네요. 안녕하세요. 깍새TV입니다. 아유, 요 문 좀 봐요. 동네 들어오자마자 옛집들이 이렇게 놓여 있네요. 아이고, 이거 뭐. 조선시대 사극하는 세트장 같네요. 아이고. 아이고, 집이 엄청 오래됐어요. 이야, 그래도 옛날에 얘는 부잣집이네요. 세상에 대문 이만해요. 와, 저 지문도 봐요. 옛 농기구들이 이렇게 그대로 있습니다. 저건 대죽인가 수수대인가. 옛 물건들만 남아있네요. 아이고, 이거 봐요. 다 집집마다 빈집이에요. 아, 여기도 빈집이네. 이거 이제 출입 금지라 돼 있잖아요. 들어가면 안 되고, 아, 요렇게 이제 농기구에 쓰는 요런 것도 있어서 아마 빈집마다 이렇게 문을 좀 잠가 놓고 담을 이렇게 쳐 놓으시나 봐요. 참 이 동네도 오래됐네요. 자, 시청자분, 자, 이제 저희는 저 동네로 들어갈 거예요. 빈집 얼마나 있는지. 그때 기억력도 잘 없으시더라고요. 귀가 좀 많이 어두우셔서 좀 불편하시지 않나 하는 그 산 밑에 할머니가 계시거든요. 그거 이제 들어가려면 빈집을 많이 거쳐야 돼요. 자, 그러면 우리 빈집 속에 할머니는 잘 계신지 한번 동네를 한번 들어가 보시죠. 마늘은 다 파셨나? 다 농가가 다 이렇게 빈집이 되었어요.
반겨주는 사람도 없는데 요 맨드라미가 이렇게 반겨주네요. 아, 꽃이 참 따뜻하게 보이네요. 야, 요거 여고생들의 손톱을 예쁘게 해주던 봉숭아네요. 아, 그래도 농사 짓던 흔적이 있는데, 아, 한참 소우사가 유행할 때가 있었죠. 그때 소우사 같아요. 지금은 뭐 대량으로 하지만, 요 아버님도 소 키우느라 고생하셨네요. 아이, 소 이게 그대로 남아있네. 이게 옛날 방식이잖아요. 산골 가면은 그 나무로 해놨잖아요. 요는 이렇게 시멘트로 이렇게 해놓으셨었네요. 이제는 농기구 창고로 쓰여지고 있지만, 이 그나마도 경기를 이렇게 뭐 1년에 몇 번이나 쓰시겠어요. 요것도 집이 몇 채 있는 것 같은데, 아, 저 고양이만 이 집을 지키고 있어요. 사람이 안 살지는 엄청 오래된 것 같습니다. 아유, 세상에. 바로 뒤가 산이에요. 여도 봐요. 다라이 하며 농기구가 그대로 남아있네요. 길이 없는 것 같죠? 이게 길이에요. 이야, 이 할머니가 일로 안 다니시나? 아이고, 깨농사는 풍년입니다. 담도 다 넘어갔다. 여기도 아까 좀 전에는 현대식 소마구였으면 사실 그것도 오래된 거죠. 옛날 소 외양간 소마구 같아요. 아, 요는 변소로 쓰셨구나. 야, 집집마다 그래도 소마구가 다 있네요. 참 요런 풍경들을 우리가 이제 또 점점 부서지고 낡아져서 요런 소 외양간도 참 보기 힘듭니다 이제. 아이고, 여봐. 야, 그토록 이 할아버지하고 밭에서 씨름하던 경운기가 이렇게 그냥 놓여 있네요. 아우, 여기는 아이고, 얘는 들어가지도 못합니다. 저 안쪽에 집이 보이긴 하는데, 아이고, 너무 오래됐어요. 집이 비어진 지 한참 됐어요. 여기에요. 여기가 마늘 할머니 댁이에요. 할머니 나와 계신가? 에? 아이고, 할머니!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유, 귀가 어두우셔서.
그건 뭐 또 그런 걸 날길래 들고
아, 예, 좀 드세요. 아유, 지나가다가 들렸어요. 잘 계셨어요?
돈 안 주고
아이, 돈은 뭐 돈이에요. <laughs> 마늘 다 팔았네요, 어머니.
다 팔았어.
마늘 다 팔았어요.
야.
아이고, 잘하시네요. 아이고, 오늘 한 해도 고생 많으셨다.
<laughs>
아이고, 이제는 걸음도 못 거시는데.
아이고,
아이고, 마늘을 어떻게,
다리가 안에 빼다고 하나
그 마늘 어떻게 농사 지었을까?
아이,
이렇게 약하신데도 이 밭에 나가시는 거예요. 아이고, 세상에.
나 언제 다 저리 갈까?
아, 그 앉으시죠, 어머니.
예?
요 앉으시죠, 여기. 네.
아이, 아, 이걸 날 이렇게 주면 어떡해?
아이고, 세상에. 집이 오래됐어요, 할머니.
예?
집이 오래됐어요.
어르신?
집이 오래됐어요.
아, 오래됐어요.
뭐 얼마나 됐을까요?
예?
얼마나 오래됐을까요?
6.25 사변 전이지.
아이고, 세상에.
<laughs> 예, 안채는 하면 엄청 오래됐어요.
<laughs> 아이고. 어머, 옛날에 군불 때던데.
야, 군불대가 서죽길이고.
군불. 아유야, 소를 키웠구나. 그럼 여기가 소마구였나 봐요.
저거 마구지.
아, 뒤에다가.
여는 그 전에 할아버지, 우리 할아버지가 여기 잤지.
아, 그냥 방만 데우게.
그럼.
아. 야, 이 문 좀 봐요, 이 할머니. 옛날에 유리창이 다 있었어, 옛날에.
야.
6.25 사변인데 유리창이 다 있었네.
옛날에 아주 옛날에 이제 유리문 없어서 내 시집 와가지고 했지.
아, 시집 오셔서. 야, 참 그래. 봄에 왔을 때는 마늘이 저 주렁주렁 달렸었는데 다 파셨네 벌써.
저거는 씨요.
씨예요.
야,
아이고. 요새도 밭에 나가셨어요. 여름에 밭에 나가셨어요.
야.
아이고.
밭에 할 일 있으면 나가야지, 어떻게.
아이고, 힘들어서 어떻게 몸이.
이제는 못하겠어.
이제는 무릎이 안 좋아서 못 하세요, 이제.
무릎도 안 좋고, 뭐, 어떻게 돼서 팔도 그렇고, 아주.
아유, 이제 못해요. 이제 못해.
그래서 이제 노는 것도 아픈 걸 뭐.
예.
아, 이걸 이래 가져오시면 어떡해.
<laughs> 여는 동네가 다 빈집이에요. 그래, 이게 6.25 사변 터지고, 6.25 사변 터지고 지은 집이에요.
어? 이런 집은 6.25 사변 전에 지은 집이지요.
아이고, 오래됐다.
오래돼서.
어머, 요 집 구경 좀 해도 될까요?
아, 집 구경 해봐야 뭐, 이 기안을 돌아가면 그렇지 뭐.
예. 할머니, 전 정지예요, 정지.
정지엔 뭐 아무것도 안 하는 걸 뭐, 거기도 가면 열어봐요. 우습지 뭐.
<laughs> 이거, 아기자, 뭐, 옛날 정지가 살아있나?
난 그래서 안 해먹어요.
야, 이것도 6.25 사변 전에 있던 집이에요. 아이고야, 열또 뭘 해놓으셨네. 야, 대단하시다. 저 연세에 요 깨 해놓으신 거 봐요.
아, 솥이 두 개. 요 우물이 솥이 엄청 많았네요. 이게 저 밥 들어가던 문인데, 야, 이게 되고 뭐 큰 농가댁이라 이 방에 들어가는 문이 엄청 크네요. 아이고, 저쪽으로는 들어가지도 못하겠네.
어디 있을라 다 나가버려.
어머, 요도 방이네요, 방.
예?
옛날 쓰시던 방. 아, 여기가 소마구였구나. 소마구였어요. 아이고, 우리 어머님 요새 얼마나 시집 오셔서 고생 많으셨을까요? 아무것도 없는 산골에서 이렇게 큰 집을 이루고 사셨는데, 아유, 이제는 할머니 혼자 계시네요. 어머, 이제 장작은 누가 저렇게 싸놨을까요?
어?
장작.
다 뗐어 이제는.
아, 저 나무 장작.
응.
아, 다 뗐어요.
아,
아이고, 참 옛날 장독대도 있고, 장을 안 담그신 지는 자녀분들이 다 나가신 뒤에 이 장독대도 이렇게 그냥 옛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.
내가 그 아플 그 불도 다 뽑아내야 되는데 그냥 둬가지고.
아유, 무릎이 안 좋아서 안 돼요. 무릎이 안 좋으셔서.
아이고, 이제 아파 아무것도 못해.
아유, 맞아요. 마늘이 많았는데 다 파셨다 그래도 잘 됐다. 요 마늘이 많았는데 잘 파셨네요. 요 뒷밭도 이렇게 이어지는데 다 묵밭이 되었어요. 옛날 그 오솔길만 남아있지, 이거 다 밭이었어요, 밭. 저렇게 큰 나무가 있으면 산이고, 나무가 없으면 거의 다 밭자리잖아요. 추운 겨울날 할머니 떼시라고 할아버지께서 장작을 이렇게 많이 쌓아두셨는데 세월이 그렇게 지났습니다. 시골 뒤안이 참 정겹네요.
아이고, 요 굴을 떼시나? 요 신문 있잖아요. 여기 이제 불쏘시개가 되는 거예요. 저 깨 뜬 것도 저것도 이제 불쏘시개가 되는 거예요. 냉장고 없던 시절 할머니의 찬장도 있고 밥하시라 소식대시라 고생만 남기신, 고생만 하신 또 흔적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. 양철 함석 지붕에는 이렇게 비가 똑똑 떨어지고 있어요. 빗소리도 참 정겹네요. 마늘 농사로 이제는 몸이 다 성하신 데가 없으세요. 아, 근데 건강히 계시니까 보기 좋아요.
에이, 예. <laughs>
아, 할머니 또 다음에 또 지나가다가 또 인사 한번 드릴게요.
난 지나가다도 들어와 이 얘기를 하면 모를까 몰라.
몰라요, 지금. <laughs> 맞아요.
할아버지도 돌아가시고
아이고. 아, 이 큰 집을 혼자 지키고 계시네요.
혼자 있어.
예. 아, 할머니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또 건강히 잘, 나오지 마세요.
예.
또 건강히 잘 계세요.
예. 아유, 고맙네요.
아이, 제가 감사하죠. 또 건강히 계세요.
잘 가세요.
예.
예, 잘 가세요.
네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예.
예.
귀가 많이 어두우신 할머니는 이렇게 산골에서 또 그래도 잘 지내고 계시네요. 우리 시청하신 모든 분들도 오늘 하루도 건강하셔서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어느 시골 마을에서 깍새TV였습니다.